샤를리즈 테론 출연으로 유명한 영화 올드 가드, 불멸의 삶을 사는 전사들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소개할 베로니카 응고는 쿠인 역으로 앤디의 첫 번째 불멸의 전사였습니다. 서로 의지하며 약한 사람들을 수호하는 일을 했는데 안타깝게 쿠인은 수장에 처해집니다. 오백 년 동안 익사하고 다시 살아나고 익사하고 또 살아나는 고통 속에서 그녀는 미쳐버립니다. 올드가드의 원작은 미국 만화인데 만화에서는 쿠인 역할이 일본인 노리코였습니다. 베로니카는 대본을 받고 노리코 대신 베트남 이름으로 출연할 수 있는지 감독에게 제안했고 그렇게 베트남인 쿠인으로 출연하게 됩니다. 감독과 샤를리즈 테론은 그녀의 영화 분노를 인상적으로 봤고 캐스팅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베트남판 테이큰으로 불리는 영화 분노는 납치된 딸을 찾기 위해 범죄 조직과 싸우는 엄마 역할로 나옵니다. 현재 넷플릭스에서 서비스 중인데 그녀가 적을 만나 싸우는 장면은 속이 시원할 정도로 화끈합니다. 특히 영화 악녀의 오마주 같은 씬과 열차 격투씬을 보고 있으면 헐리우드 액션 못지 않습니다. 이 영화는 이천십구 년 베트남 영화 최고 수익 삼 위에 기록했으며 역대 액션 영화로서는 최고 흥행을 기록한 영화입니다. 이 영화로 헐리우드에서 자신의 이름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베로니카의 인생은 영화보다 더 영화 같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생으로 남부 베트남 출신입니다. 베트남은 천구백칠십오 년에 미국과의 전쟁이 끝났지만 혼란스러운 시기였습니다. 남베트남의 군인, 공무원, 그리고 지지자들은 보트피플이 되어 미국과 호주, 그리고 유럽 등으로 난민이 됩니다. 거의 보트피플의 마지막 때에 그녀는 혼자, 정말 혼자 보트피플이 되어 노르웨이로 갑니다. 아마 어머니가 더 나은 삶을 위해 그녀를 보트피플로 노르웨이로 보낸 것 같습니다. 혼자 노르웨이에 있던 그녀는 가족들이 그립고 보고 싶었으며 혼자 있는 게 싫었고 무서웠다고 합니다. 그러나 노르웨이에 있는 동안 양아버지의 양육으로 예술을 꿈꾸는 소녀로 자랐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베트남으로 돌아와 미인대회 이 등으로 입상하며 연예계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모델로 활동하면서 가수로 데뷔합니다. 이천삼 년 베트남에서 가장 비싼 제작비로 기록된 뮤직비디오 플레이월드를 찍으면서 가수로서 성공하게 됩니다. 달의 미스터리 뮤직비디오를 찍으며 테크노 여전사로 활동합니다. 가수였던 그녀를 눈여겨본 영화 제작진은 베트남의 최초의 뮤지컬 영화인 사이공 러브스토리에 캐스팅합니다. 이천육 년 베트남은 지금보다 자유롭지 못한 분위기에서 선전 영화가 아닌 뮤지컬 영화가 제작되었다는 게 정말 놀라울 뿐입니다. 베트남판 암살 더 레블에서 프랑스 식민치하의 주요 인물을 암살하는 독립운동가로 나옵니다. 이 영화에서 액션과 관능미로 흥행에 성공하고 베트남 영화제에서 여우주연상을 받습니다.
이 영화의 감독인 찰리는 영화 왕호장룡에 그녀를 추천합니다. 함께 나온 배우는 찰리의 동생이며 베로니카와 함께 여러 영화에 동반 출연하는 배우입니다. 영화 클러쉬의 연이은 흥행으로 그녀는 드디어 베트남 최고의 액션 스타가 됩니다. 많은 액션 영화에 출연하면서 액션 스타의 필모그래피를 쌓아갑니다. 찰리의 추천으로 왕호장룡에 출연하면서 원래 단역이었지만 그녀의 영화를 본 감독이 비중을 조금 더 늘려주었다고 합니다. 헐리우드의 첫 진출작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연출자로서 영화를 제작하게 됩니다. 전 세계 어디에서나 콩쥐팥쥐가 있나 봅니다. 콩쥐팥쥐를 모티브로 한 영화이며 베로니카 응고는 팥쥐 엄마로 나오며 표독스러운 연기를 합니다. 화려한 액션이 가득한 영화이고 영상미가 아름답습니다. 영화 디자이너에서는 아오자이를 만드는 장인으로 나옵니다. 줄거리는 단순하지만 영화 색감이 이쁜 영화라서 장면 장면이 기억에 오래 남는 영화입니다. 스타워즈 라스트 제다이에서는 거의 단역이었지만 조직을 위해 자신을 기꺼이 희생하는 티코 역으로 나옵니다. 스타워즈에 출연하게 된 이유는 감독이 영화 왕호장룡에서 그녀를 인상 깊게 봐서 캐스팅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윌 스미스가 출연해 화제가 된 브라이트에서 악마 같은 엘프 강렬한 이미지로 나옵니다. 액션이 크게 업그레이드 된 것 같습니다. 또 스파이크 리 감독의 영화 다 파이브 블러드에서 영국적인 톤으로 하노이 한나 역을 연기합니다.
A white man assassinate Doctor Martin Luther King.
열성적인 그녀는 자신의 자서전까지 출판하게 됩니다. 자서전에서 알파걸로 살아왔으며 언제나 열정적으로 최선을 다했다는 그녀가 너무 멋집니다.
Bởi vì thế thì không chọn nói nhiều về những cái góc khuất và những cái cái gì mang tính cá nhân, nhưng mà.
곧 헐리우드 스타가 될 그녀가 더욱더 대성하길 바라며 마칩니다. 다음에 또 봐요. Hẹn gặp lại.